그때는 이런 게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살려면 그 다단계 그 센터를 가야 되는 거예요. 딱 갔습니다. 리플이 왠지 좋더라고요. 제가 약간 촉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비트코인은 못 샀지만 리플을 좀 사야 되겠다. 그 이후에 10원대인가 막 이렇게 20원인가 그 정도 했을 때예요. 사러 갔는데 이제 그 설명하시는 분도 설명을 잘 뭐라고 하냐면 여기 이제 앞에 약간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신 70, 80대 이런 대부분 이제 그런 분들이 앉아 계셨어요. 대구에서. 거기 갔더니 그 어떤 분이 이제 우리 딸 시집갈 돈으로 뭐 한 4천만 원인가 몇천만 원 있는데 이러니까 그 센터장님이 딸 시집갈 돈 여기에 넣으면 제가 10배로 해드릴게요 이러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보고 저 딸 시집 보내야 되는 돈을 저렇게 다 넣으면 어떡해. 그래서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센터장 얼굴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이래가지고 제가 투자를 안 하고 나왔습니다. 근데 되게 후회되는 거예요. 그때 투자한 그 소문에 의하면 할머니는 뭐 완전 부자가 몇백억 부자가 되셨다 뭐 이런 소문이 제가 들었었거든요. 근데 또 그때 막 그 리플 잘못 그 센터장 이상한 사람 만나면 리플 못 찾고 아시죠? 리플 찾아주는 사람들도 막 있고 이랬었어요. 예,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막 코인이 사실 초창기에 투자하신 분들 많은 돈을 벌었고 좋은 코인에. 근데 이런 세상이 앞으로도 또 옵니다. 근데 지금까지는 무분별하게 뭐 어떤 뭐 기술력이 없더라도 많은 코인들이 올라갔었어요.